전도서 8장부터 12장 성경 본문을 통해 행복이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한 시인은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여러분, 이 시에 의하면 행복이란 참 평범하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고 추구하는 행복은 상당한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 것 같은데 이 시인이 말하는 행복은 단순하고 평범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하지만 행복이 무엇인지는 잘 모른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불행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으면 내 인생이 불행해지지 않을까? 건강을 잃으면 너무 힘들어지지 않을까? 직장을 잃어버리면, 비즈니스가 망하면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행복을 추구하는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불행해지지 않아야 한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가 많기 때문에 행복해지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면 우리가 인생을 마친 뒤에 행복했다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인생을 마칠 때 나는 이렇게 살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마지막 순간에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다, 행복한 삶이 아니었다 라고 후회하지는 않을까요? 어떻게 살면 행복할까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즐기고 살면 행복할까요? 전도서 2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전도서 2장 1절을 제가 읽습니다. 나는 혼자서 이런 생각도 해보았다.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할 것이니 너는 네 마음껏 즐겨라. 그러나 이것도 헛된 일이다. 마음껏 즐기며 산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남들보다 더 많이 웃으면 웃고 살면 행복할까요? 2장 2절 같이 읽습니다.
알고 보니 웃는 것은 미친 것이고 즐거움은 쓸데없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성경 말씀입니다. 많이 웃고 산다고 해서 행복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막 웃었는데 그 뒤끝이 너무나 허전한 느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매일 파티를 열고 좋은 사람들과 같이 모여서 술을 마시면 행복할까요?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지혜를 갈망해온 나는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하고
낙을 누려보려고 마음먹은 적도 있다.
참으로 어리석게도
이렇게 사는 것이 짧은 한평생을 가장 보람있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비싼 음식을 먹고 고급 와인을 마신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큰 집을 짓고 살면 행복할까요? 전도서 2장 4절과 6절을 제가 읽습니다. 나는 여러 가지 큰 일을 성취하였다. 궁전도 지어보고 여러 곳에 포도원도 만들어 보았다. 6절, 나무들이 자라나는 숲에 물을 대려고 여러 곳에 저수지도 만들어 보았다. 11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 손으로 성취한 모든 일과 이루려고 애쓴 나의 수고를 돌이켜보니 참으로 세상 모든 것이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고 아무런 보람도 없는 것이었다.
그때는 즐거웠을지 모르지만 지나고 나니 정말 의미가 없는 헛된 일이었다는 겁니다. 호화로운 주택을 사고 크고 넓은 집에 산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 신문기사에 따르면 호주 시드니 공대가 약 14,000명에 달하는 호주 사람들의 삶을 무려 16년 동안이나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에 따르면 결혼이나 돈으로 인한 행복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결혼의 행복도 및 만족도는 결혼 3개월을 후를 최고점으로 급상승했지만 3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 결혼하기 2년 전과 똑같은 수준으로 떨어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복권이 당첨되거나 부모님에게 유산을 상속받거나 또는 자기 재산이 크게 증식됐을 때도 결혼과 마찬가지로 2년에 3년만 지나면 그렇게 많은 돈을 가졌을 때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만다는 겁니다. 좋은 일이 행복에 미치는 영향이 일시적인 경우, 제한적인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물론 그런 좋은 일이 잠깐은 즐거움을 줍니다. 하지만 그 행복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못한다는 겁니다. 좋은 일이 반복될수록 그 동일한 좋은 일로 인해 느끼는 행복의 강도는 조금씩 조금씩 오히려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전과 같은 행복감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전보다 더 좋은 일이 있어야 됩니다. 다음에는 그만큼 행복을 누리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생겨야만, 계속해서 커져야만 행복하다고 느낀다는 겁니다. 그러면 물질적인 행복은 오래가지 못한다면 이 정신적인 행복은 오래가지 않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도 계속 행복하지는 못하다고 말합니다. 같은 전도서 2장의 16절 말씀, 2장 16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지혜가 있다고 해서 오래 기억되는 것도 아니다. 지혜가 있다고 해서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 사람들의 기억에서 영원히 사라져버린다. 슬기로운 사람도 죽고 지혜로운 어리석은 사람도 죽는다. 사람이 어떤 즐거움을 누려봐도 대단한 성공을 이루어보아도 계속 행복하지는 못하고, 심지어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 말씀으로 지혜로워져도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한 삶이 계속 지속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에게 행복한 삶이란 왜 이렇게 힘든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방금 읽은 16절에서 본 것처럼 인간은 언젠가는 죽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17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니 산다는 것이 다 덧없는 것이다. 인생살이 얽힌 일들이 나에게는 괴로움일 뿐이다. 모든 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헛될 뿐이다.
결국에는 죽고 마는 덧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해도 궁극적으로 몇 년은 가지만 지나고 나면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라고 고민하기보다는 어떻게 살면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 인생이 헛되었다라고 하지 않을까 고민해 봐야 합니다. 내 인생이 헛되지 않았다라고 고백하면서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헛되지 않는 인생, 의미 있는 삶, 행복한 삶을 살려면 죽음을 기억하면서 살면 됩니다. 여러분처럼 한참 젊은 때에 어린 아이를 키우는 그러한 나이 때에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결국 누군가는 노력하지 않아도 나이를 먹게 되고 누군가는 노력하지 않아도 죽음의 순간에 이르게 됩니다. 죽음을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인데 그 구체적인 방법을 전도서 7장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7장 2절을 보면 잔치집보다는 초상집에 가라고 말합니다. 2절 같이 읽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더 낫다.
살아있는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는 것을 명심하여야 한다. 여러분, 삶이 진지해지는 때는 죽음을 묵상할 때뿐입니다. 삶이 죽음을 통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피조물은 죽음을 통해 창조주를 경외합니다. 인간은 죽음을 통해 부활의 예수를 소망합니다. 죽음을 직면하지 않으면, 죽음을 묵상하지 않으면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찾지 않습니다. 죽음의 절망이 영생의 소망을 갖게 하는 역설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두 번째는 웃는 것보다 우는 것이 낫다고 말합니다. 7장 3절 말씀 같이 봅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은 것은
얼굴을 어둡게 하는 근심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눈물은요, 인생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하는 신비한 능력입니다. 이 눈물이 메말라버린 사람은 인생이 진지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눈물이 인생의 모든 연약함을 승화시켜 절대자를 향하게 합니다. 기쁨은 좋은 것이고 슬픔은 나쁜 것이라고 섣불리 판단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은요, 아픈 기억은 빨리 지워버리고 싶어합니다. 힘들었던 시간을 잊어버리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인생에 의미가 없는 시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힘들었을 때 그 시간을 울지 않고 보낸 사람은 평생 그게 보이지 않는 상처로 남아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울어야 돼요. 슬퍼해야 돼요. 통곡해야 돼요. 때로는 너무나 억울하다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너무나 아프다고 힘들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힘들었던 삶의 순간순간 하루하루가 모여서 오늘의 내가 된 것인데 인생의 힘든 시간을 지워버리려고 하면 결국 자신을 부정해 버리기 때문에 인생을 살면서 잠깐 웃긴 하지만 결국 행복한 순간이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시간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고통스러웠던 시간에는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본질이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본질적인 고통은 남에게 말하지 않기 때문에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마치 그런 고통을 겪지 않는 것처럼 오해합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가장 어려웠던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귀한 때였음을 깨달으십시오. 왜냐하면 그 어려운 시간을 통해 나라는 존재의 무력함과 인생이란 무상하다, 헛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모든 시간이 소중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생은 시간입니다. 돈이 아닙니다. 돈을 위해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혹시 돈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지 말고 준비하지 못한 때 갑자기 죽을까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오늘 대충 내가 써버린 오늘이라는 시간은 영원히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면 시간이 우리 인생을 낭비해 버릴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인생, 그리고 오늘 하루라는 그 시간을 고귀하게 여기고 먹고 마시고 누리고 나누면서 하루하루 살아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헛된 것은 사실 죽기 때문이 아닙니다. 죽음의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그래서 헛되지 않으려면 오늘이, 지금 이 예배가 마지막 예배라고 생각하고 오늘의 인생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5년 뒤를 걱정하지 않고 10년 뒤를 걱정하며 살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사람들과 먹고 마시면서 누리면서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인생은 생각보다 매우 짧습니다. 그리고 다 살았을 때 인생은 참 덧없다고 느껴질 것입니다. 헛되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일에 크게 마음을 쓰지 말고 매일 수고하고 누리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무엇이든지 지나친 것보다 적당한 것이 낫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크게 마음을 쓰지 마십시오. 그러면 무슨 일에든지 크게 지나치게 극단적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전도서 7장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를 붙잡되 다른 것도 놓치지 않는 것이 좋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극단을 피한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항상 극단적으로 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조금 좋아지면 세상이 다 내 것처럼 막 흥분하고, 조금 나빠지면 세상이 당장 망할 것처럼 좌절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중심이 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너무 못해서도 안 되지만 너무 잘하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너무 대충 해서도 안 되지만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인생을 복잡하게 살지 말고 단순하게 살아야 합니다.
행복하려면 심플 라이프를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단순하게 생각하고 단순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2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렇다.
그렇다. 다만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평범하고 단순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다. 인생을 너무 복잡하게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심플 라이프를 심플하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행복이 단순한 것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나는 무엇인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 내가 특별해져야 한다고 스트레스도 받지 마십시오. 특별하지 않고 평범한 것이 더 행복한 것입니다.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삶이 훨씬 더 행복한 삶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에서 특별한 의미 같은 거 찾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행복하지 못한 이유가 내 인생은 특별한데 내가 아직 그 특별한 걸 못 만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내 부모일 수도 있고 내 배우자일 수도 있고 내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보다 뭔가 더 특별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 나 자신이 특별해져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이 별로 그렇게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인생은 특별하지 않아도 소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성탄절의 의미는 가장 평범한 삶, 그것이 행복한 삶이라는 겁니다. 인생이 특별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면 너무 잘하려고 애쓰게 되고, 잘하려고 애쓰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면 순간순간이 평범하게 살지 못하게 되고 행복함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삶을 살려고 하기보다 단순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인데, 그래야 행복해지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삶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죽는 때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1년 뒤에 죽는다고 할지라도 그 살아있는 동안에 그 1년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우리는 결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8장으로 가봅니다. 7절을 제가 읽고 8절을 같이 읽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바람을 다스려 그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듯이
자기가 죽을 날을 피하거나 연기시킬 수 있는 사람도 없다. 전쟁이 일어나면 벗어날 사람이 없듯이 악은 행한 자를 놓아주지 그럼 언제 죽을지 모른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않는다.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면 됩니다. 너무 멀리 보지 말고 당장 오늘 하루를 잘 살면 됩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1년 뒤에, 2년 뒤에, 3년 뒤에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충실하게 하면 됩니다.
삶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안타깝죠. 하지만 삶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더 소중한 겁니다. 우리 인생이 만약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이 한 달을 10년보다 더 값지게 살아갈 겁니다. 근데 내가 10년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그 10년을 한 달처럼 쉽게 허비해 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더 소중하다면 그 소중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즐겨야 합니다. 8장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생을 즐기라고 권하고 싶다.
사람에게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세상에 없기 때문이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 일하면서 하나님께 허락받은 한평생을 사는 동안에 언제나 기쁨이 사람과 함께 있을 것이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전도서 2장 우리가 다 읽었잖아요. 거기서는 잔치집보다 초상집에 가라 그랬죠. 웃는 것보다 슬퍼하는 것이 더 좋다. 우는 게 더 좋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8장에서는 인생을 즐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모순이 아닌가요? 전도서 2장과 8장이 강조하는 바가 다릅니다. 전도서 2장에서 피하라고 한 것은 대단한 업적을 성취해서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삶을 살려고 하는, 또는 취할 정도로 마시는 술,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화려한 집에서 화려한 파티를 열고 사는 그런 특별한 것을 통해서 즐기려는 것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즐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특별한 일, 남보다 더 경쟁에서 높아지는 걸 통해서 즐기는 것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전도서 8장에서 즐기라는 것은 아주 평범한 일상에서 즐거움을 찾아내라는 거예요. 밥 먹는 거, 일하는 거, 가족과 대화하는 거, 매주 예배를 드리는 거, 이러한 삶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라는 거예요. 평범하게 살면 됩니다. 너무 애쓰면서 복잡하게 살지 않아도 됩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은 오늘 하루뿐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는 물론이고 자기 삶에 대해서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두고서 나는 깨달은 바가 있다.
그것은 아무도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 뜻을 찾아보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사람은 그 뜻을 찾지 못한다. 혹 지혜 있는 사람이 안다고 주장할지도 모르지만 그 사람도 정말 그 뜻을 알 수는 없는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사건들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전쟁이 있는지, 기근이 있는지, 홍수가 일어나는지 뿐만 아니라 내 인생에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왜 이런 성격을 타고났을까? 내 부모는 왜 이런 사람이었을까? 내 자녀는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게 될까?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 노력으로 나 자신은 물론이고 내 부모나 자녀나 내 배우자의 인생도 마음대로 바꾸지 변화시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인생이 자기 인생이나 세상을 바꾸지 못한다는 것이 전도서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과 이 세상의 모든 일을 하나님이 주장하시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9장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서 내가 깨달은 것은 의로운 사람들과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하나님이 조종하신다는
것, 그들의 사랑과 미움까지도 하나님이 조종하신다는 것이다. 사람은 아무도 자기 앞에 놓여있는 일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이 조종하신다는 단어가 두 번 나왔는데요. 조종한다는 단어가 헛되다는 단어와 반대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헛되다는 것은 사람이 자기 인생을 조종할 수 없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인생이 헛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조종하신다는 겁니다. 성경은 사람이 자기 인생을 계획할 수도 성취할 수도 없다고 하는데 일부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기도로서 하나님을 움직여 자신의 인생의 비전을 이루려고 합니다. 기도는 정반대로 자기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내 삶에서 실천하기 위한 고백인데 정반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만큼 목표가 많은 사람들이 없어요. 기독교인만큼 비전을 갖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나 목표가 없으면, 비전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지 못하는 사람은 우상 숭배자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긴다면 우리는 위대한 비전을 품기보다는 오늘 하루를 감사하면서 누리면서 살려고 할 것입니다. 너무 멀리 바라보지 말고 오늘 하루를 누리기 바랍니다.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오늘 일하고 푹 자고 먹고 즐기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9장 7절부터 9절까지 우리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을 좋게 보아주시니 너는 가서 즐거이 음식을 먹고 기쁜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셔라.
너는 언제나 옷을 깨끗하게 입고 머리에는 기름을 발라라.
같이 봅니다. 너의 헛된 모든 날 하나님이 세상에서 너에게 주신 덧없는 모든 날에 너는 너의 사랑하는 아내와 더불어 즐거움을 누리라. 그것은 네가 사는 동안에 세상에서 애쓴 수고로 받는 몫이다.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지금 이 순간을 절정으로 살면 되는 겁니다. 인생 전체는 제어할 수 없지만 오늘 하루는 내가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린 하루하루가 모여서 행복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행복은 내가 오늘 하루를 희생해서 1년 뒤에 10년 뒤에 돈을 모으거나 무엇을 사거나 목표를 성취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가 하루씩 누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행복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더 벌어서 내일 행복해지겠다는 것은 헛된 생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관하는 내 인생을 내가 주관하겠다고 하는 교만한 생각입니다. 내일 일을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일 일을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보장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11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전도서의 결론은 인생의 주인이, 미래의 주관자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 주관하시니 걱정하지 말라는 메시지입니다. 주인이신 주님이 이끄시니 주인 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이 다 끝난 다음에 심판하실 것이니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걱정하고 미래를 위해 애쓰고 사는 것이 교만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즐기고 누리고 베풀며 사는 것이 겸손한 것입니다. 전도서 3장으로 가서 제가 읽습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우리 교대로 읽겠습니다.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이제 나는 알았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언제나 한결같다. 거기에다가는 보탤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니 사람은 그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 보고 계시고 마지막 때 심판하십니다. 마지막 장인 전도서 12장 13절 14절을 결론으로 읽겠습니다. 13절 제가 읽고 14절 같이 봅니다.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이제 전도서 마지막 설교의 마지막 결론을 내려고 합니다. 전도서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생이 헛되다라는 겁니다. 헛되다라는 히브리어 헤벨은 I cannot control입니다. 헛되니 아무 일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헛되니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헛되다는 말은 내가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주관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증거로 하나님 우리 인생에 죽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할 일은 우리가 하고 하루하루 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며 사십시오. 그러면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우리가 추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지만 모든 일을 사람을 통해 하십니다. 모든 행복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순종을 통해 그 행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여러분이 순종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 여러분이 누려야 할 일은 무엇인지, 오늘 하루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잘 생각하고 은혜를 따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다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행복해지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됩니다. 한 찬송가의 가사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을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여러분, 사람이 외로운 것은 혼자이기 때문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람이 외로운 것은 홀로 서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홀로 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하나님 눈에 보시기에 보배롭고 존귀하다고 여기십니다. 사랑하며 사는 삶만이 헛된 삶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야 할 사랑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무엇보다도 자신을 사랑하며 오늘을 누리고 즐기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내가 내 인생을 주관하며 살려고 하다가는 내 인생의 마지막에 내 인생이 헛되다라고 고백할 수 없다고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고 오늘을 즐기고 누리며 먹고 마시고 베풀며 사랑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은혜와 성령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역사하심이 오늘 하루가 내 인생에 주어진 최고의 선물임을 기억하고 누리며 즐기며 베풀며 살겠다고 사랑하며 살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